안녕하세요, 안세센터입니다. 지금부터 헬렌 켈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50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 헬렌 켈러가 있었습니다. 근데 헬렌 켈러가 태어났는데 넝쿨이 많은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헬렌 켈러가 얘는 특히 더 자주 울었는데 갑자기 울지도 않고 눈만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엄마는 너무 걱정돼가지고 의사에게 데려갔더니 헬렌 켈러는 청각과 시각을 잃었다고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들리지도 않아가지고 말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헬렌 켈러를 보면서 엄마는 너무 슬퍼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설리반 선생님 커서 설리반 선생님을 불렀습니다. 설리반 선생님을 불러가지고 이제 설리반이 헬렌 켈러를 말을 할 수 있게 혓바닥에 이렇게 혓바닥 얼굴을 만지면서 터치를 하면서 혓바닥으로 만지면서 이렇게 따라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헬렌 켈러는 조금씩 조금씩 말을 할 수 있게 되었고 편지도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음을 먹고 학교를 가보기로 했습니다. 학교를 가보기로 했는데 학교를 갔습니다. 근데 애들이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애들은 헬렌 켈러를 반겨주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애들의 말도 헬렌 켈러가 혓바닥을 만지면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헬렌 켈러는 점점 크고 대학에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장애인에 대한 선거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 책의 내용이 끝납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혓바닥을 이렇게 만지면서 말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고, 둘째, 편지까지도 쓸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느낀 점은 첫 번째, 이 헬렌 켈러가 점점 이렇게 늘어나는 게 신기한 것 같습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설리반 선생님은 어떻게 혓바닥으로 만지면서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알아냈는지 궁금합니다. 둘째, 그리고 헬렌 켈러는 왜 이렇게 눈이 못 보게 됐고 청각을 잃었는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저도 장애를 가진 친구들이 있으면 도와줘야겠습니다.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도 헬렌 켈러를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헬렌 켈러가 사람들에게 어떤 희망을 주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